그리움. 김정희. 까만 밤 수없이 많은 별들이 쏟아져 내립니다. 어느 빛난 별 하나 가슴에 담아 꿈을 그려봅니다. 수많은 별 중에 빛난 별 하나가 내 까만 눈 속에 섬광으로 다가와서 고운 꿈 꾸게 한 그 별. 별요정 만나 다이아몬드 촘촘히 박힌 드레스와 유리구두 신고서 은하수 다리 건너 구름마차 타고 재촉하고 가네. 산을 사랑한 별 산마루에 내려앉고 나무를 사랑한 별 나뭇가지에 걸렸네. 수억 광년을 돌아 돌아 내 눈 속에 내려앉은 그 별 하나. 새벽이면 또다시 그 길로 돌아가나니 아직 하고 싶은 얘기는 입도 못 댔는데 헤어짐이 못내 아쉬워 쏟아지는 은하수 물결에 그리움이 애틋함으로 피어 달물이 별물이 어리네.
목소리가 좀 좋은가 보다.